쿠첸 그레인 풀스테인리스 전기압력밥솥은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여섯 인용으로 가족이 많은 집에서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고 풀스테인리스 내소 덕분에 청소도 간편해요. 음성 안내 기능이 있어 사용하기도 매우 편리하고 밥맛 또한 훌륭합니다. 천이백 와트의 강력한 소비 전력 덕분에 빠르게 조리가 가능해 바쁜 시간에도 유용하죠. 디자인도 세련되어 주방 인테리어에 잘 어울립니다. 요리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쿠첸 브레인 IH 전기압력밥솥 십 인용은 정말 가정에서 필수 아이템이에요. 천오백 와트의 강력한 소비 전력 덕분에 밥이 빠르고 고르게 익어요. 베이지 색상은 주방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며 크기도 적당해 공간 활용이 좋습니다. 사용법도 간단해서 바쁜 아침에도 쉽게 조작할 수 있어요. 여러 가지 요리 기능이 있어 밥뿐만 아니라 찜, 국 등 다양한 요리를 손쉽게 할 수 있는 점이 특히 마음에 듭니다. 육 점 팔 킬로그램의 무게는 다소 있지만 튼튼한 디자인으로 안정감 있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이라 다른 가정에도 강력히 추천하고 싶습니다. 쿠첸 IR 전기 압력밥솥 육 인용은 정말 뛰어난 제품이에요. 전기밥솥의 용량이 넉넉해 가족 모두의 식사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어 너무 편리하답니다. IR 압력 방식 덕분에 밥이 고슬고슬하고 촉촉하게 잘 익어요. 사용법도 간단해서 요리 초보인 저도 쉽게 다룰 수 있었어요. 또한 디자인도 깔끔해서 주방에서 보기에도 좋답니다. 가정용으로 딱 맞는 이 제품은 바쁜 일상 속에서도 맛있는 밥을 즐길 수 있게 도와줍니다. 정말 추천해요.